안녕하세요. 네. 이 영상이 아마 첫 영상이 될 것 같은데, 사실 제가 영상을 엄청 많이 찍어놨어요. 엄청나게 많은 영상들을 찍어놨어요. 몇백 기가가 됩니다. 일단은 가장 먼저 시작했던 계기부터 해서 저는 카메라가 많아요. 이 영상들을 어떻게 편집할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이 영상이 첫 영상이 될 텐데 많은 분들이 혹은 몇몇 분들이 <laughs> 아니지, 보시는 분들이, 많은 분들은 아닙니다. 보시는 분들이 얘 뭔데 지금 이런 영상을 올렸을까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사실 저만 알죠. 내 인생 아카이브라고 할까? 네, 저만 이 영상을 찍는 이유를 알고 <laughs> 있는 거고, 보시는 분들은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제 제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고 왜 이거를 시작했는지 몰라요. 쓸지 안 쓸지도 모르는데 한번 다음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. 정말 대충 찍어서 네, 올리는 거니까 올릴지 안 올릴지 몰라. 아직도 채널도 안 만들었어. 너무 기대는 하지 마. 기대할 것도 없죠 뭐. 내가 뭐라고. <laughs> 그럼 진짜 멋있겠다. 일단 다음 영상에서는 한번 확인해보는 걸로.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그냥 찍는. 오. 구독은 사실 안 하셔도 되는데 얼굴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? 일단 찍고 보는 겁니다. 이 영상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가능하면 해주시면 더 좋죠. 네. <laughs> 욕심 없이 하는 채널입니다. 기회가 있겠죠? 네. 다음 영상이 또 언제 올라올지 모르겠어요. 하지만 언젠간 올라온다. 언젠간 찾아오겠습니다. 카메라 끄는 게 왜 이렇게 아쉽지 또?